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옥천군 안내면에 있는 신축 전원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선에서 한 이백 미터 정도 들어왔습니다. 가까운 곳이고요. 지대가 높아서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여러분 보이시는 곳이 지금 주택이 있는 곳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곳입니다. 예, 들어가는 진입로도 아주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한 아홉 채 정도가 사는 그런 마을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전원 마을이죠, 지금.
예, 전원 마을인데 지금 현재 주택은 하나, 둘, 셋, 한 네 가구가 들어와 있네요. 예, 앞으로 한 다섯 가구 정도 들어올 것 같습니다. 예. 대지가 팔백육십일 제곱미터 이백육십 평입니다. 주택은 목조주택으로 이십구 평입니다. 올 삼월에 사용 승인이 난 신축 주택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주택이 되겠고요. 예. 이곳은 보은 아이씨에서 약 이십 분, 안내면 면소재지는 한 오 분 거리로 가까이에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곳의 장점은 아주 전망이 아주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동향 주택이 되겠습니다. 향은 동향입니다. 여기 이제 꽃밭을 이렇게 갖고 놓으셨고요. 예. 대지가 이백육십 평입니다. 주택 뒤쪽은 또 이렇게 야산이 되겠습니다. 이 지금 현-, 현재 이렇게 컨테이너가 있는데 요건 또 별개입니다. 그거 참고하시기 바라시, 바랍니다. 마당, 여기가 이제 텃밭이 되겠죠. 예.
이 지금 경사면인데 이제 석축도 잘 쌓아놓고 했네, 그죠?
그렇죠. 네, 석, 석축을 아주 잘 쌓아 놓으셨습니다. 주택 이제 뒷면이 되겠습니다.
요 정도도 뭐 텃밭이면 충분합니다. 예, 예.
그렇죠. 뭐, 그렇죠. 예.
그리고 난방은 가스보일러입니다. 아, 주택 뒤쪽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가스통이 큰 게 있고요. 예. 옆, 옆집과의, 뒷집과의 경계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아주 거실이 높은, 예, 주택이 되겠고요. 예, 현관입니다.
삼동도 아주 이쁘게 잘 해놓으셨네.
네, 네. 연동, 음, 삼연동 도어입니다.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거실이 있고요. 거실이 높아서, 아, 저 위에 또 차, 창도 있고요. 아주 시원합니다. 아주 천정이 높아서, 어.
아, 좋네.
여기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으로는 우리 현관 바로 입구 쪽에 이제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이 또 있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방이 있네요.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바로 옆에 이렇게 주방이 있습니다.
예, 다락에 있고요. 다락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한번 올라가 보죠. 예. 아, 다락방이 이렇게 있네요. 예, 천정이 높아서 충분히 이 공간을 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취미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하시 <laughs> 계시네요.
아, 뭐, 이거 훌륭하네.
주방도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해놓으셨네요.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마주보는 형태고요. 이제 주방에서 바깥으로 나가는 문이 있네요.
이건 나가는 거 잘 못 보겠어요.
<laughs> 그냥, 예, 예. 식탁도 아주 큰 식탁이 자리하고 있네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에서
공용 화장실로 있겠지?
네, 화장실이 공용 화장실이 아니고 여기 창고네요.
아니 이건 뭐야? 아니, 어, 다용도실이네.
아, 다용도실이 여기 있네요. 예. 김치 냉장고와 세탁기가 들어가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그리고 이 주택의 또 장점이 여기 바깥으로 나가는 문이 또 있습니다.
음, 이렇게
예. 그래서 바깥에 나가서 여기 데크가 있죠. 데크에 이렇게 테이블이 있는 데크가 있고요. 여기 안에 또 방이 있습니다.
안방이 이쪽에
예, 이 안방입니다. 예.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음, 안방 안쪽에 있는 드레스룸과 또 안방 화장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은 다락방까지 해서 방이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되겠습니다. 주택은 스물아홉 평입니다. 난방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스보일러이고요. 아주 천정이 높고 아주 시원합니다. 마감을 편백으로 이렇게 하셔가지고 아주 향도 은은하고 아주 좋습니다. 무엇보다 이 주택의 장점은 여기 거실에서 뷰에, 예, 전망 좋은 집입니다.
뷰지 뷰.
그야말로 옥천군 안내면에 있는 전망 좋은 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